생성되었습니다.
명예? 무딘 칼날에 녹이 슨 꼴이랄까.
거기 가만히 있어요.
퍼스트 블러드.
사막을 길들일 수 있지.
2렙 타이밍만 조심하면 돼. 렙 피 차이 나서.
이기는 게 내 직업이야.
일로와, 넌 뒤졌어요.
뭐
먹여드릴게요.
이미 죽어 있는데 훔치는 거야.
난 니네들 집에 보내줄 생각이 없단다.
하늘뿐. 영웅은 대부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쓴 꼴이랄까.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바도 뺀 거 좋은데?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중입니다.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사고방식
아, 근데 알리스타 많이 물렁해지긴 했네.
노력은 인정해주지.
오늘은 어림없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권력은 건 골드는
만화가 없다.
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 숨어보시지. 명예? 무딘 칼날에 녹이 쓴 꼴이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드디어 와줬구나, 다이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굴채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돈은 내가 알아서 벌어.
야, 실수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모든 목표는 가격표가 붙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물러서실까?
뭐? 이게 다?
이거나 먹어라!
아니, 야, 뽀삐궁 왜 이렇게 크냐, 범위가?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어떻게 찍혔냐, 아트록스를?
적은 전설적입니다.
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 이거나 먹어라! 물러서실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은 전설적.
충성심도 결국은 돈.
적은 전설적.
영희?
제압되었습니다.
숨어보시지! 받아라!
이거 잡아야 돼. 아이씨, 이걸 못 잡아.
돈벌이에 방해됐다간 큰 코 다칠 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법은 내
공도 상황을 끝내버리네. 우리가 좋은 싸움이었는데. 뭔 딜이냐? 또 평평 쿠평평 맞았는데 빈사야, 우리 하나.
가치는 차곡차곡 쌓여가는 돈.
미드보다 레벨이 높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올려다보는 건 조심해! 영웅은 배고프지 않아. 이거나 먹어라!
아, 점멸 못 눌렀다. 죽질 않냐?
명예? 무딘 칼날에 녹이 쓴 꼴이랄까.
홈통어 녹지에 온다.
권력은 잠시. 노력은 인정해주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이미 죽어있. 영웅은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한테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조심해!
제압돼 곧 재생성됩니다.
와, 뒤질 뻔봤네. 마우스 날라갔어. 놀래갖고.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이기는 게 내 직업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대인을 위해 싸울 수 있는 목숨은 안 보겠지.
적을
돈은 내가 알아서 벌어.
처치했습니다.
숨어보시지!
맞다. 우리한테 기회를 주면 안 됐어, 너는. 자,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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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비상! 성문을 닫아라! 성문을 닫아.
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 조심해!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이걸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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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미니언 끌고 와.
학살 중입니다.
휴. 와, 이걸 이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영희? 무딘 칼날에 녹이
아제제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야, 이걸 이긴다고? 와, 이거 첫 판이라서 집중 좀 못했는데. 다이아 2. 난 갈 자격이 있다 본다. 딜 53,000. 와, 이런 거 보면 시비르가 참 좋아. 이거 우주방어가 그냥 뭐 어디까지 막은 거야?
퍼스트 블러드.
미친놈이네, 이거. 와우. 너 그 한두 번 해본 게 아니구나, 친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해.
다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랑은 상대가 안 되지.
살짝 초초초초초초초 비상이긴 한데 그냥 라인 받는 게 맞나?
안 된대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사.
흉터는 참 섹시.
아, 이건 내가 못했다. 쏘리 쏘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해하지도 못하는.
깃털 더 쌓고 부둠이 쓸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주로 밤에 일해.
나한테 이타.
알바는 야간 해가 떠서 빛나고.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이거디 이거디 이거디. 내가 원하는 대로 됐다. 사삭! 사삭! 와드가 없어. 그래, 그냥 써. 잘했어.
관심을 끌려받고
이렇게 너덜너덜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흉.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Yummy yummy yummy.
마무리.
너무 맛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한 10명 중에 3명 잡은 건가?
소프라노가 바로 나와버리잖아. 요?
자기 때문에 <laughs> 대답 잘하는데.
아비야.
당신은 전설적인
골카를 씹으면서 궁을 썼어야 됐는데 이거는 내가 조금 이 뒤에 뭐가 있을지가 무섭다.
뭘 생각하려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이쁘다.
우리 어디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근데 억까 지린다 얘네. 깝디디 말자.
파괴했습니다.
자야는 궁풀이 없다. 그냥 새. 그냥 러브버그. 아, 이건 내 스킬 분배가 살짝 아쉬웠네.
딱 매박하기 좋은 지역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잘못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몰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림없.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카지 세다.
덕분에 즐거웠어.
빼자, 빼자, 빼자. Good.
학살 중입니다.
Nice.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난 누구한테 미리 말하고 행동하는 그런 사람 아니야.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야, 이게 카이나 W가 이렇게 뭉쳐있는데 나한테 들어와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 이거 어이가 없이 봉? 그냥 가줄걸. 얘네 싸움 개 좋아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흉터 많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스타야 전기의 흐름을 해방시키겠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기타 총공격!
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간절한
트페 텔 좋은데?
뭐 나름 노력들은 했지.
네가 할 거 하나밖에 없잖아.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단 하나의 전설만 남을 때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았다.
마무리. 마무리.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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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 드디어 한 판 같은 한 판 했네. 아, 딜량 보려 했는데. 잘못 놀랐어. 좋았다.